원의 방정식. 원과 직선의 활용인데요, 얘들아. 지금 원이 이렇게 있고 원 밖의 점에서 내가 원에 이렇게 접선을 그었어. 그때 이 접선의 길이는 무슨 얘기냐면요. 접선의 길이는 이 원 밖의 점과 접점까지의 거리, 얘를 접선의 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정의를 이렇게 한다라는 거예요. 얘들아, 그러면 접점이 등장을 했을 때 해야 되는 세 가지 있었죠? 접점하고 누구 연결? 중심 연결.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수직 표시, 그 다음에 반지름 표시. 괜찮아? 이 P와 중심까지의 거리를 우리가 점과 점 사이의 거리로 구할 수가 있잖아. 그치? 그래서 내가 뭐 이 친구를 D라고 하면 접선의 길이는 그럼 뭐가 되는 거냐면 D제곱 빼기 R제곱에다가 루트를 씌운 게 되는 거예요. 거기 밑에 있는 공식을 외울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요. 그치? 그 다음 원 위의 점으로부터 원에서 얘들아 원 위로 이렇게 돌아다니는 점이 있어. 원 위의 점으로부터 거리의 최대 최소. 직선과 점 둘 다 나타내 볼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어떤 점이 이렇게 원 위를 돌아다니고 있어요. 그때 이 점으로부터 그 점까지의 거리의 최대 최소는 중심을 지날 때가 기준이야. 요렇게. 그래서 점이 여기 있을 때가 최소가 되는 거고요. 여기 있을 때가 최대가 되는 거겠지. 그러면 이제 이 점과 이 중심까지의 거리를 내가 D라고 얘기를 하면 이 최소값은 뭐가 되는 거냐면 D에서 R을 뺀 게 최소가 돼요. 그리고 최대값은 뭐가 되는 거냐면 D에서 R을 더한 게 최대값이 되겠지. 이해돼? 얘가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을 때라고 생각을 한다면 얘네들이 지금 이렇게 일직선상에 놓일 때 이 점과 중심과 얘네들이 다 일직선상에 놓일 때가 경계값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돼. 나머지 애매한 점은 얘들 안 보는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얘들아 어떤 점이 이렇게 원 위에서 돌고 있어. 이때 내가 직선, 이 점과 직선까지의 거리의 최대 최소를 구하고 싶어요. 얘도 마찬가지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 최단 거리를 구하신 다음에 내가 얘를 이렇게 쭉 연장시켰을 때, 다시 이렇게 쭉 연장시켰을 때 여기서부터 얘들아 점과 직선까지의 거리를 내가 D라고 얘기를 하면은 요만큼이 최소, 요만큼이 최대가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지금 이만큼은 뭐가 되는 거냐면 D에서 R을 뺀 게 되는 거고요. 이 친구 최대값은 D에다가 R을 더한 게 되는 거겠죠. 그치? 오늘 시험에도 이런 게 이미 먼저 나왔던 것 같던데, 그쵸? 1번 문제 한번 같이 볼게요.
자, 2, 마이너스 3에서 내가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2y는 0의 근 접선의 접점을 t라고 할 때 pt를 구하자라고 얘기를 하면 얘들아 이건 접선의 길이를 구하자라는 말이야. 너희들 지금 이거 공식에 대입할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림부터 그리는 연습을 자꾸 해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외부의 점이 이렇게 있을 거고 원이 이렇게 있을 텐데 지금 요 원의 중심 같은 경우는 얘는 x 플러스 2의 전체 제곱 y 마이너스 1의 제곱 이런 식으로 변형이 될 거 아니야. 그럼 얘는 마이너스 2, 1인 거예요. 여기는 지금 2, 마이너스 3이 되는 거고. 그치? 자, 그러면 여기서 내가 근 접선이 이렇게 있고 중심하고 연결, 수직 표시, 반지름 표시. 여기서 반지름은 뭐가 되는 거냐면 여기 지금 상수항이 0이었네요. 4 더하기 1 해가지고 루트 5가 된다. 그쵸? 자, 2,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2, 1 사이의 거리는 뭐가 되는 거냐면 루트 지금 16 그리고 마이너스 3이랑 1이니까 16 이렇게 되네. 루트 32가 되고요. 4루트 2 이렇게 됩니다. 괜찮지? 자, 이때 그러면 요만큼은 뭐로 구하는 거야? 피타고라스로 구하시면 돼요. 루트 32 빼기 5 이렇게 들어가니까 루트 28, 얘가 2루트 7 이렇게 되겠네. 얘가 PT의 길이가 된다. 네. 잠시만. 27이죠? 미안. 다 했어?
예.
네, 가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필기. 2번. 자, x-3의 제곱 더하기 y-4의 전체 제곱, 얘가 지금 4래요. 원점과 요 원 위의 점 P에 대해서 OP의 길이의 최대 최소를 구하자라고 되어 있네요. 얘들아 지금 원이 이렇게 있고 얘가 지금 3,4인 상태, 반지름의 길이가 2입니다. 그쵸? 그때 원점이 이렇게 0,0 이렇게 있을 거고요. 얘를 중심을 지나게 이렇게 그리면 얘가 최대, 얘가 최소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치? 그러면 나는 지금 거리 D가 필요해. 그러면 여기서 얘들아 3대 4대 5잖아. 여기가 5네요. 그치? 그럼 최대값은 5 더하기 2 해서 7 이렇게 되고요. 최소값은 5 빼기 2 해서 3 이렇게 되겠네. 괜찮죠? 넘어가서 3번. 원이 x-1의 전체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3의 전체 제곱은 4다. 이런 원이 있어. 그리고 직선이 3x 마이너스 4y 플러스 5는 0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러면 얘들아 내가 잘 모르겠지만 원이 이렇게 있을 거고, 원이 이렇게 있을 거고, 직선이 이렇게 지나갈 거예요. 내가 대충 그린 거예요. 여기는 지금 1, 마이너스 3이고요. 반지름의 길이가 2입니다. 그러면 이 중심으로부터 직선까지 이르는 거리 D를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거리 D는 지금 루트 9 더하기 16 분의 지금 1, 마이너스 3을 여기다 대입하는 거니까 3 플러스 12 플러스 5 이렇게 되네. 괜찮죠? 그럼 이게 5분의 얼마야? 20 이렇게 되나? 얘가 4네요. 그러면 여기서 이 길이가 4가 되는 거고 반지름의 길이가 2니까 최소값은 2가 되는 거고 최대값은 뭐가 돼? 4 플러스 2 해서 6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최대 길이가 4, 최소값이 2 이렇게. 넘어가서 두 원의 위치 관계인데요, 얘들아. 공통접선 이거는 좀 나중에 할게요. 그 121페이지 보시면 너희들이 두 원의 위치 관계와 중심 사이의 거리 볼 수 있는데 여기서 그냥 기억하셔야 되는 거는 경계예요, 경계. 두 원이 외접하고 있을 때랑 내접하고 있을 때만 너희들이 좀 기억을 해두고 계시면 돼요. 자, 원이 외접하고 있을 때는 어떻게 되냐면 중심과 중심을 이렇게 연결을 해. 무조건 중심과 중심을 연결해. 그때 반지름의 길이가 large R, 여기 반지름의 길이가 small r이라고 합시다. 그때 중심과 중심까지의 거리 D는 뭐가 되는 거냐면 D는 large R 플러스 small r이 되는 거야. 자, 이쪽으로 와서 이 친구의 중심 여기 있고 이 친구의 중심 여기 있어. 그때 얘들아, 이 중심과 중심 그리고 이 접점은 항상 일직선상에 놓이게 돼요. 요거는 당연히 얘들아 왜 그런 거냐면 여기 공통접선 때문에 그런 거야. 공통접선의 접점에서 끌어올린 요 선 위에 모두 다 중심이 일직선상에 이렇게 놓이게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 얘는 지금 접선이 공통접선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얘는 공통접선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괜찮죠? 자, 그랬을 때 얘들아 보세요. 요만큼이 large R이고 요만큼이 small r이야. 그때 중심과 중심 사이의 거리를 D라고 얘기를 한다면 D는 뭐가 되는 거냐면 large R 플러스 아니 large R 빼기 small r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이해됐죠? 네. 나머지는 다 별로 의미가 없고요. 넘어가서 두 원의 위치관계 4번이에요. 공통접선은 좀 나중에 할게요. 자, 두 원이 내접하고 있어요. 그러면 외접하고 있네. 1번 x제곱 더하기 y제곱 그리고 플러스 4x 마이너스 6y 마이너스 3이 0. 이 친구랑 x제곱 플러스 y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2x 플러스 2y 플러스 k는 0. 그럼 이 친구들의 중심 먼저 생각해보자, 얘들아. 얘가 x 플러스 2의 전체 제곱 y 마이너스 3의 전체 제곱. 얘는 3 더하기 4 더하기 9. 이 친구는 x 마이너스 1의 제곱 y 플러스 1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1 더하기 1 요렇게. 괜찮죠? 그러면 여기서 중심은 뭐가 되는 거냐면 중심은 얘가 마이너스 2,3, 얘는 1, 마이너스 1. 중심과 중심 사이의 거리 얘는 d는 어떻게 돼요?
얘랑 얘 사이의 거리니까 루트 불러볼래? 얘랑 얘 사이의 거리 9 더하기 16. 얘가 5가 되네. 그치? 그러면 여기서 이만큼은 뭐가 되는 거냐면 16. 얘는 마이너스 k 플러스 2가 돼. 그러면 얘들아, 이 친구가 반지름의 길이가 4랑 루트 마이너스 k 플러스 2랑 더한 게 5가 된다라는 거야. 외접을 하고 있는 거니까. 그러면 이만큼이 1이 되면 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k 플러스 2가 1이다. 즉 k는 얼마다? 1이다. 요렇게. 괜찮을까요? 네. 여기까지 필기해봐. 2번은 여기다가 풀어도 되나? 두 원이 얘들아 내접하고 있어요. 첫 번째 원의 지금 중심은 어떻게 되냐면 0,a야. 그리고 반지름이 루트 3이죠. 두 번째 원은 지금 b, 0입니다. 이 친구의 반지름은 루트 12가 돼요. 이때 내접을 한다라고 하는데 얘가 지금 2루트 3이잖아, 그치? 그러면 얘 중심 사이의 거리는 뭐가 되냐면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돼. 그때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주시면 됩니다. 루트 3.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뭐가 되는 거냐면 3이에요. 그럼 얘들아, 여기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3이다가 a, b가 그리는 도형의 길이를 구하자고 했어. 그러면 얘가 a, b가 그리는 도형은 얘들아 무슨 도형이야? 원이지. 원인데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루트 3인 원이야. 그 친구의 넓이를, 아니 도형의 길이를 구하라고 얘기를 했으니까요. 반지름이 루트 3일 때 원주의 길이는 얼마죠? 2파이 r이잖아. 그치? 그럼 얼마야? 반지름이 루트 3일 때 2 루트 3 파이 이렇게. 괜찮을까? 네, 반지름이 루트 3일 때 원주의 길이는 2 루트 3 파이. 이렇게까지. 필기.